안녕하세요. 국제나은병원 병원장 정병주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수술 없이 좋아질 수 있는 척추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모든 척추 질환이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. 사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뭐 한 10% 될까요? 특히 목 디스크 질환 같은 경우 수술까지 이르는 경우는 한 10%도 안 됩니다. 허리 디스크 질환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 경우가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특히나 디스크 초기인 경우 적절한 보존적인 치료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협착증이 있더라도 초기 단계 협착증들은 충분히 진행을 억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습니다. 적절한 운동과 협착증 진행을 억제하기 위한 적절한 코어 운동, 인대를 강화시켜주는 치료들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수술을 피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허리는 아프지만 디스크가 아닌 후관절 쪽에서 생기는 통증들, 이런 통증들은 그 후관절 주변에 발생한 관절염에 대한 적절한 약물 치료, 필요한 주사 치료, 그리고 안정가료, 이런 걸로만으로도 충분히 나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허리가 아프기 시작해서 한 달, 두 달 이렇게 오래 가게 되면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잘 보는 게 좀 중요하니까 좀 장시간 통증이 지속이 되면 정확한 진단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